안녕하세요, 닉스입니다. 오늘은 그랑프리 스토리 2를 해볼 건데요. 자, 일단은 먼저 시작부터 하겠습니다. 참고로 말하면 좀 바뀌어서 잘 안 됩니다.
아우,
자, 다시 들어오시고요. GT카이 정리해서 왜 튜닝카. 일단 먼저 레이스 한번 뺑뺑 돌고 봅시다. 이스파나 등판 건이랑 슈퍼카2 일단 타봅시다. 봅시다. 타고 봅시다. 일단은 네, wet 서킷에 제가 wet를 달릴 수 있게 설계해놨습니다. 네, 어차피 꼴등이고요. 가라! 아우, 왜 이렇게 빨라, 쟤. 그냥 레이스 그냥 하나 만들어. 나 차를 오모드용으로 차를 그냥 제가 차를. 야, 쫓아오지 마! 야, 오지 마! 오지 말라고, 이놈아! 야, 이 병신아, 쫓아오지 말라고! 죄송합니다. 야, 나 4등 되기 싫다고! 야, 클리어런스 진짜. 씨, 쫓아오지 말라고, 씨발. 씨발, 3등 했어. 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할 수 없네요. 자, 어페럴 런던으로 일단 모르고, 3위 적고요. 준우승, 우승. 전 3위 있습니다. 터보는 좀, 그래, 그렇겠지. 필요 없고요. 일단, 수리부터 합시다. 안녕하세요, 팽이몬입니다. 레이스 수작중.
닉스 레이스. 아이전 레이스. 비치 레이스, 닉스 레이스, 아이어 레이스, 그리고 더티 레이스 한 번 더 뛰고 봅시다. 봅시다. 이번에도 승리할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. 나중에 가볼게요. 6, 70% 정도. 자, 이제 올라왔기 때문에 니트로 발동! 니트로 발동! 이번 더티 레이스 제발 우승했으면 좋겠네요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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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쎄! 쫓아오지 마! 어우, 씨, 슈퍼카! 내 슈퍼카! 아, 제가 코너에서 좀 약합니다. 네. 코너에서 다시 코너를 잡혔습니다. 지금 몇 달째 지금 해놓고 지금 못 가고 있어요. 오케이, 다음 3번 남습니다. 일단 거의 다 맵습니다. 선물 사고 있군요. 바나나 필요하면 펜을 눌려봐. 대강합시다. 레벨 1 상승했습니다. 추리 완료. 일단 연료 좀 받아봅시다. 네, 찾고요. 차 많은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좀 선택해주세요. 저는 개인적으로 세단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FF R M R. 이걸로 보여줄게요. 왼쪽에 꾸며보세요. 전 세단에서 게임을 시작하죠. 세단 이 부분이다냐? 이거 설마 이건 휴 끝났다. 아, 나 장난하고 진짜. 네, 다음에 차 만들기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랑프리 스토리, 예, 우주의 저 파도 위에 너와 나를 던져봐. 이게 진짜 풍동실험인가 뭔가라고 뜨던데. 전경작. 일단 정적가 잘하고 있다. 정적아 계속 이렇게 해서 마지막 데이터를 위해서. 네. 막으로 테스트 코스만 달려주시면 됩니다. 참고로 이 게임은 그랑프리 스토리 2라는 게임이고요. 여러분 하신다면 좀 리더 차가운 테스트 주행. 자, 권이랑 네. 더 밟아보자. 네, 사람 정말 운전하기 쉽네. 엑셀 전진! 우승을 노리자. 일단 내 말 팔이 일단 2로 이름 바꾸네. 세단 MR 2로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핵일사입니다. 그럼 보세요. 후후후 어서오세요. 참고로 카쇼 안녕하세요. 잠깐 들러보실래요? 올 시즌 V08 기통 도그 미션 슈퍼차저 드라이브 레코더 감사합니다. 다음에 약속드립니다. 세단의 말투 슈퍼차저 드라이브 레코더 도그 미션 올 시즌 V08 기통 ECU normal. 더 이상 카트에 도착하는 차가 없네요. 일단 먼저 얘를 해석하고, 해석하지 맙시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.